여러분, 요즘 테슬라 주가 보면서 이거 진짜 다시 오를 수 있을까라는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최근엔 빅쇼트의 실제 주인공인 마이클 버리가 또다시 테슬라를 저격하였습니다. 테슬라 시가총액은 터무니없이 고평가됐다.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는 비극적인 대수학이다 등등 강하게 비판하며 AI 버블 이야기까지 다시 끄집어냈습니다. 실제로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1조 4천억 달러, PER, 주가 수익 비율이 무려 209배입니다. 시장 평균의 10배에 가까운 수치긴 하죠. 그런데 이걸 단순히 버블이라고만 말할 수가 있을까요? 테슬라에게 있어 단기적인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유럽 판매는 11월 기준 50% 가까이 급감했고 AI 버블 관련 논란에 묶여서 기술주 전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론 머스크의 1조 달러 보상안까지 논란이 다시 불거지고 있죠. 마이클 버리가 지적한 것처럼 이 보상안은 매년 자사주를 3.6%씩 희석시킵니다. 테슬라가 자사주 매입도 하지 않으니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불편한 지점이긴 하죠. 그렇다고 해서 테슬라의 본질적인 가치가 무너졌을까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테슬라는 지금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있죠. 테슬라는 전기차 기업이라고도 하지만 미국 ESS 1위 사업자라고도 불립니다. 그리고 최근 테슬라가 한국 기업들과 손을 잡으며 이 에너지 사업이 폭발적으로 확장되고 있죠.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과 각각 3조와 20에서 30기가와트시 규모의 대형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단순히 전기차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 이제는 태양광 발전, ESS 패키지 사업의 글로벌 1위 기업으로 확장된 겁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의 탈중국 배터리 전략 때문에 한국 배터리 기업들과의 협력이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그리고 ESS 시장은 지금 36기가와트시에서 100기가와트시 이상으로 3배가 넘게 성장할 예정입니다. 즉 전기차 수요가 잠깐만 흔들려도 테슬라는 이 에너지 사업만으로도 성장세가 유지될 수 있는 단계에 들어섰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또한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본격화도 절대 빼먹을 수가 없죠. 한국에서 FSD 감독형이 출시가 되고 유럽에서도 독일과 프랑스, 이탈리아로 시승 이벤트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지금 유럽에서 하고 있는 것은 간단합니다. 규제 승인 작업을 동시에 밀어붙이고 있는 거죠. 전기차는 결국 가격 경쟁이 심합니다. 하지만 자율주행은 소프트웨어라 마진이 80에서 90% 이상이 남죠. FSD 구독료가 쌓이면 애플의 앱스토어 같은 캐시 카우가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전기차로 버는 돈보다 FSD로 버는 돈이 더 많아질 거라는 거, 이 구도는 이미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너무 많은 기대가 선반영되었고 그 기대가 잠시 식어가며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가격 조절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시장은 항상 미래를 먼저 반영합니다. ESS 시장은 2030년까지 3배 이상 성장할 거고 AI 인프라에 대한 수요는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전기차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가진 에너지 패키지 사업과 FSD 사업이 동시에 본격화되고 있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지금도 공격적인 투자와 확장을 멈추지 않는 테슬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흔들릴 순 있어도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테슬라는 여전히 미래 먹거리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조정은 존재하되 결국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같은 장에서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요즘 시장 정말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금리와 인플레이션, 지정학적 리스크 등등 주식은 계속 오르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투자를 하고는 싶은데 도대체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지 막막하신 분들이 대다수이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장일수록 돈이 도는 방향을 우리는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면 이런 불안정한 장에서도 누군가는 조용히 큰 돈을 벌고 있기 때문이죠. 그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점은 뭘까요? 자금의 흐름을 읽는 눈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코로나가 유행하는 시기엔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는 회사의 주식이 폭발적으로 올라갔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공언하였을 땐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였습니다. 이렇게 자본은 항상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변화하고 짧은 시간 내에 우리에게 큰 수익을 안겨주었죠. 그렇다면 지금 시장의 트렌드는 어떤 것이고 자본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지금 세상은 단순한 기술 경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데이터 전쟁을 하고 있죠. AI가 발전하려면 결국 데이터가 필요하고 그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고 학습시키는 공간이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AI의 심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데이터 센터 확보 전장에 뛰어들었어요. 테슬라와 엔비디아, 구글과 삼성 등등 전 세계적인 회사들이 데이터 센터에 목을 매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AI의 경쟁력은 모델이 아니라 인프라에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좋은 인공지능을 만들어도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없으면 그건 이론일 뿐 시장에서 돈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챗GPT가 전 세계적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그 뒤에 수천 대의 GPU가 돌아가는 데이터 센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AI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라면 엄청난 전력과 냉각 기술 그리고 초고속 네트워크 반도체가 필요하죠. 단순 소프트웨어 사업이 아니라 반도체와 전력, 인프라와 냉각 장비 등 모두 얽혀있는 복합 산업이에요. 이걸 잘 이해해야 우리가 앞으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는지가 보이게 됩니다. 딱 그럼 최근 시장에서 데이터 센터 관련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장비 기업인 버티브를 확인해 볼까요? 3년 동안 1600% 상승했습니다. 반년 만에 217%의 수익률을 올린 AI 반도체 테스트 기업도 있습니다. 어드반테스트죠. 이 외에도 굉장한 수익률을 올린 기업들이 많은데 이 기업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와 테슬라와 같은 대형주들이 성장할 때 함께 커지는 기업들이라는 점인데요. 대형주들은 이미 충분히 오른 상태에서 수익률이 제한적이지만 수혜를 받는 이런 서포트 기업들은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를 확인해 볼까요? 테슬라는 지금 AI와 로봇 사업을 위한 자체 데이터 센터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와 FSD, 옵티머스와 AI 기술, 이 모든 기술은 AI 학습 데이터 센터 없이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즉 테슬라가 AI 사업을 확장할수록 데이터 센터 인프라 기업들의 매출은 같이 폭등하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여러분들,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1년에 각각 50%씩 상승했을 때 그 부품을 납품하는 기업들은 400%, 500%씩 올랐습니다. 테슬라가 AI 칩과 슈퍼컴퓨터, 로봇 사업을 넓힐수록 그걸 돕는 반도체와 냉각, 전력 인프라 기업들은 테슬라의 상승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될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시장 자금이 실제로 움직인 방향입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들이 데이터 센터 인프라 ETF를 사들이는 이유도 테슬라, 엔비디아 중심의 AI 시장이 결국 인프라 전쟁으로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흐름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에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되 그들이 성장할 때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기업들을 우리 포트폴리오에 추가해야 합니다. 이건 리스크를 줄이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죠. 그래서 제가 저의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실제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된 테슬라와 엔비디아의 수혜 종목을 오픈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신 후 파란색 링크를 눌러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해주시면 구독자이신지 확인 후에 무료로 수혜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선우는 금전 요구 투자 강요 전혀 없으니 안심하고 받아보셔도 되고요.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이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시고 알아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드린 종목이 정말 오르는지 확인만 해보신 후에 포트폴리오에 추가해 두셔도 좋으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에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단순한 기술 싸움이 아닙니다. 전력 싸움, 데이터 싸움, 그리고 속도 싸움이에요. AI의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 그 속도를 감당할 수 있는 인프라 기업이 다음 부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